가족용 패밀리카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한번 꼭 보셔야 되시는 게 이십 년식에 만 킬로대밖에 안 탔습니다. 거기다가 사고도 없고 용도 이력까지도 없는 신차가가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이 만 킬로 정도 주행했는데 벌써 천팔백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고 좋은 차는 없다! 하지만 카니발모터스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니발모터스 김도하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 뉴 큐엠식스 차량입니다. 큐엠식스 일 세대, 어떻게 보면 이 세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휘발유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했어요. 오른쪽에 저희가 옵션 사양 등급표는 다 띄워드릴 거고 연식 키로수 다 띄워드릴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일단은 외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 이렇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Pure Vision 라이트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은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안개등이 꺼져 있잖아요. 안개등이 꺼져 있는데 이렇게 핸들을 좌측으로 돌리면 핸들에 따라서 안개등이 켜지고, 그리고 오른쪽도 핸들에 따라서 안개등이 켜지고 꺼지고 이런 옵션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개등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 사양이 정말 많아요. 제가 하나하나 이따 천천히 설명을 드릴 거고, 보시면 이렇게 앞에 범퍼 쪽, 그릴 쪽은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그릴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 거의 뭐 신차급이다 라고 보셔도 되실 만한 컨디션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저희가 보자마자 어 이거 영상 한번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한번 바로 가져온 거고, 본넷 쪽 보시면 본넷 쪽도 뭐 돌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한두 개씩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저희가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차량이라서 상태는 나쁘지 않다, 좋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운전석 측 앞쪽 휠은 휠 상태 까진 거 없이 깔끔하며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랑 이렇게 크롬 부분이 위쪽까지 따라 들어오다 보니까 이 측면 부분에도 디자인 라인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도어 쪽에도 이렇게 크롬 부분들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측면 부분으로 왔는데 당연히 SUV 차량이다 보니까 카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걱정 없이 넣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전고랑 전장, 전폭 다 띄워 드릴 텐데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면은 어, 이 차량도 중형 SUV 정도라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발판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나쁘지 않아요. 그냥 서도 어, 나쁘지 않을 정도로 저를 잘 받쳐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라든지 애기들 이제 타, 타고 내리게 할 때는 이런 사이드 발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도 깔끔한 상태, 타이어 tread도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후면부 한번 보시면 이제 더 뉴 큐엠식스 차량이고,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 리어 램프도 엘이디 램프로 들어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밑에 쪽에는 아주 깔끔한 범퍼 쪽, 하단 범퍼 쪽. 야, 얘가 근데 진짜 확실히 쥐색이다 보니까 차 관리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진짜로 정말 거짓말 안 치고 거의 신차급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컨디션 자체가 아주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 여시면 트렁크 공간감도 꽤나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육 대 사 폴딩까지 되다 보니까 뭐 조금 더 긴 물건 같은 거 넣으실 때는 충분히 넣으실 수 있으시고, 보시면 이렇게 밑에 쪽에도 어느 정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좌측이랑 우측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이쪽도 이제 엘이디 이렇게 엘이디로 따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조수석 측 뒤쪽 휠, 휠 네 짝, 여기 보시면 여기 살짝 이런 생활의 흔적들은 좀 있는데 휠 상태가 그래도 네 짝 다 올 양호네요. 이거 외관 컨디션도 양호입니다. 직접 보시면 오, 이거 상태 진짜 괜찮다 싶을 만한 차량이다 라고 저는 무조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차량의 안쪽 옵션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엠식스의 실내 공간은 어, 중형 SUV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고 딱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딱 보이시는 게 이 길고 긴 이 S링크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은 이따가 설명 한번 드리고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보시면 왼쪽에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이제 조절하는 버튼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제 이렇게 계기판 쪽들, 이렇게 시스템 점검 결과 뭐 이런 부분들, 타이어 공기압 뭐 이런 부분들 체크하기 딱 좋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auto high beam assistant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열선 핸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운전석 측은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랑 허리받침 조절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길게 빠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작하시거나 보시긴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익숙해지면은 그래도 편안하게 보실 수 있으시고, 이렇게 내비 메뉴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하시며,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가이드라인 잘 따라 들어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고요. 여기에서는 이 위로 올리면, 이걸 밑으로 이렇게 올리면 공조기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공기청정기까지도 들어가 있다라고 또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driving air care, 뭐 에어 케어 이런 부분들도, 에어 퀄리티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하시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멜론 블루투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렇게 메뉴 들어가시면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라이브 링크 이런 거 하나하나 조절이 가능하신데, 차량에 대한 정보 들어가서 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이런 거 다 보시고, 타이어 공기압, 그 다음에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면은 이런 많고 많은 안전 사양 옵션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설정 같은 것들도 여기서 확인 가능하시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경보, automatic high beam assistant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서도 이제 오토 에어컨 조절이 가능하시며 스마트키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에코 모드, 이거는 이제 자동 주차 보조, 이렇게 주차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에도 수납 공간, 여유로운 수납 공간에 유에스비 포트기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전자 파킹이랑 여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스피, 여기 왼, 오른쪽이 speed limiter, 왼쪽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컵 홀더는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쪽 부분에는 좀 큰 거 넣고 이쪽 부분은 좀 작은 거 딱 넣기 조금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점은 차키가 일단 하나, 하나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큐엠식스 책자 들어가 있고, 큐엠식스의 이 실내 공간은 아주 넓습니다. 여기 수납 공간은 아주 넓게 잘 뽑혀져 있고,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으면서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뒷좌석의 크기는 아주 여유롭습니다. 운전석을 제가 딱 아주 편안하게 맞춰 놓은 상태로 legroom 두 개 반, 헤드룸은 한 개 반, 아, 두 개 정도 들어갈 만한 여유로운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으며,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지금 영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깔끔합니다. 뒷좌석은 뭐 거의 사람을 안 태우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한 차량 또 간만에 또 가져온 것 같습니다. 방금 딱 타자마자 오, 이거 진짜 깔끔하다 싶었던 차량인 것 같고, 보시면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십이 볼트랑 이 공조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가격 스펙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뉴 큐엠식스 휘발유 차량으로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십 년식에 만 킬로미터대밖에 주행 안 한 무사고의 용도 이력까지도 없는 차량이 신차가가 이천칠백만 원짜리인데 벌써 천팔백구십만 원, 네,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천팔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옵션도 정말 좋죠. 뭐 열선 시트, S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뭐 차선 이탈 경보, 전방 추돌 방지, 뭐 후측방 경보, 전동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안전사양, 편의사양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이렇게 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또 간만에 가져온 것 같아요. 간만에 소개시켜드리는 것 같고, 지금 이 차량 저희가 또 유튜브 올리자마자 또 금방 <laughs> 나갈 것 같은데 쭉 한번 천천히 한번 봐보시고, 제가 이 차량의 엔진 소리, 그 다음에 성능 기록부 다 띄워드릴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천천히 위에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니발모터스 김도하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